광물이 부족합니다.
사령관님, 상병 패러데이 상황 보고 드리겠습니다. 아몬의 병력이 도시 전역에 공허의 파편을 소환하고 있습니다. 파편이 활성화되면 대재앙이 펼쳐질 겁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직 시간이 있습니다. 저 파편들을 제거해 주십시오.
에이! 후방 무슨 일이죠? 라자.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에이! 후방 무슨 일이죠? 안 좋은 일인가? 무슨 일이죠? 뭔 일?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후방 계속. 뭔? 네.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무슨 일이죠? 네. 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무슨 일?
곧 손님들이 오겠군요. 적 병력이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계속하세요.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네.
광물이 부족합니다.
계속하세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속 건물 완성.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은폐 유닛? 귀엽긴. 탐지기를 배치하시죠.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준비 완료.
추가 감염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한번 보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에이, 깜짝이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광물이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어드론 활성화.
건설로봇
광물이 부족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하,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있습니다.
정말 대단한 치료 장치군요. 잘 들립니다. 반드시 해내죠. 확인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투를 시작합니다.
후방 지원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주 목표의 위치를 전송합니다. 저 공허의 파편을 최대한 빨리 제거해야 합니다, 사령관님.
내 감염체들이 목표를 산산조각 낼 것이다.
명령을 내
적 병력 이동 중. 우리 쪽으로 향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 있어요? 여기 뭐 있는데요? 무슨 일이죠?
무엇을 원하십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장 상황 검색 중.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전투 준비 완료.
시작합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난 일이나 다름없습니다. 명령대로.
건설로봇 준비 완료.
확인했습니다. 반드시 해내죠. 알겠습니다. 잘 들립니다. 이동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명령을 수행합니다.
네. 여긴 못 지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상황은 여기는 노바.
명령을 내리십시오.
듣고 있습니다. 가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적에게 딱
명령 작전을 수행합니다.
다시 말씀.
건설로봇 준비 완료.
작전 개시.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출동 무엇을 원하십니까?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부르셨나요?
명령을 내리십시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방금 뭐라고 하셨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야, 파괴되는 모습이 아주 장관 아닙니까? 적들이 곧 파편을 더 소환할 겁니다. 불보듯 뻔하죠. 공허의 파편 다수가 감지됐습니다. 최대한 신속히 제거해야 합니다.
적대 대상 포착. 아군 기지로 접근합니다. 상황은? 알겠습니다. 공격 개시.
시스템 이상 무.
아, 사령관님.
명령 무엇을 원하십니까?
잘 들립니다.
전장 상황 검색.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어를 시작해볼까?
잠시 네 구조물 좀 같이 써도 되겠지?
명령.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전 무엇을 원하십니까? 명령 대기 중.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즉각.
계속하세요. 네.
시스템 이상 무. 명령을 명령을 내리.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스템 가 무엇을 원하십니까?
베스핀 가스가 부족합니다.
확인.
어렵지 않죠.
전장 상황 검색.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스템 이상 무.
백.
출동 명령 명령을 전장 상황 검색 명령 대기 중.
건설로봇 준비 완료.
핵탄두 장전 완료.
즉각 실행합니다.
자유를 원하십니까?
무엇을 원하십니까? 지시 접수. 즉시 실행. 시스템 전장 상황 출동 가능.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스템
여긴 못 지켰는데요.
명령
대의상륙을 실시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자유를 원하십니까?
무엇을
건설로봇 준비 완료.
출동 전장 상황 검색.
여기는 노바.
명령을 내리십시오.
공허의 파편을 또 하나 무력화시켰습니다. 잘하셨습니다.
또 한 번 임무 완료.
잘 들립니다.
출동 가능합니다. 임무 작전
적 병력이 우리 기지로 향하고 있습니다.
시스템 명령 대기 중. 무엇을 원하십니까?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통제
이 녀석의 이름 아포칼리스크라고 하고.
출동 가능합니다.
그래, 잘 지켜.
전장 시스템 이상 무엇을 원하십니까? 즉시 실행. 통제 권한.
힘에다 해적들이 이 혼란을 틈타 소중한 자원을 훔쳐가려고 합니다. 가능하다면 저 반역자들을 격추해 주십시오.
다시 말.
계속하세요. 여긴 못 지켰는데요.
이런 공허의 파편 몇 개로 감히 우리 자치령을 넘보다니요.
고작 그게 다였나?
전장에 다수의 공허의 파편들이 생겨나고 있습니다. 파편들을 없애야 합니다.
시접수 명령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동.
시스템 이상 확인. 명령을 수행합니다. 실시.
다시 말.
전장
업그레이드 완료.
제가 원한 게 바로 이런 겁니다. 공허의 파편이 제거됐습니다.
쉽지만 값진 승리였다.
완벽합니다.
즉시 실행. 즉각 실행. 지시대로 명령을 수행합니다.
자유를 원하시.
전장 상황
알렉사, 제라드가 이걸 보지 못해 다행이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어드론 가동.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공격해옵니다. 방어를 준비하십시오.
멋지게 파괴하셨군요.
식은 죽 먹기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이제 한 무리의 파편만 남았습니다. 저것들을 먼지로 만들어버리고 이 싸움을 끝내시죠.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 해적들이 도무지 말귀를 알아듣지 못하는군요. 사령관님, 저놈들에게 가르침을 줄 시간입니다.
해내죠. 잘 들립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감염이 두 배면 힘도 두 배.
반드시 해내죠.
안 그래?
출동 가능합니다. 전장 상황 검색 중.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그럼 다시 전장으로 가고 있.
출동 가능합니다. 명령을
다시
무엇을 원하십니까? 시스템 이상 무 전장 상황 검색 중. 확인. 작전을 수행합니다.
어렵다.
방어 드론을 쓸 때가 왔.
출동 가능합니다.
업그레이드 완료.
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파괴됐습니다.
생각보다 싱겁군. 안 그런가?
확인. 무엇을 원하십니까? 임무 확인. 지시 전장 상황 검색.
이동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어드론 활성화. 방금 뭐라고 하셨죠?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시행 중. 시스템 가동. 전장 상황 검색. 임무 출동 가능합니다.
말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물론이죠.
곧 손님들이 오겠군요.
동맹이 공...
적 병력이 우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보너스 목표가 완료됩니다.
어렵지 않죠. 물론.
시스템 이상.
방어드론 가.
전장 상황 검색. 즉각
자, 내 자랑스러운 작품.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laughs>
여기는 노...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출동 가능합니다. 시스템 이상. 명령을 수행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방어를 시작해볼까?
물론.
시스템 이상.
그래도 내
기지가 공...
공허의 파편이 또 하나 먼지 속으로 사라졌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사령관님.
목표 제거.
망할 해적! 내가 도시를 구하느라 바쁘지만 않았어도 놈들은 벌써 잿더미가 됐을 겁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듣고 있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끝난 일이나.
오늘만큼은 안 될 거다, 아몬. 네가 땅에 박아놓은 공허의 파편들을 모조리 없애주마.
이 정도쯤이야.
전장 상황 검색. 출동 가능합니다. 즉각 명령을
방어 드론을 가동한다.
이제 알렉산더 내 명령을 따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해 주십시오.
전장 상황
업그레이드 완료.
명령을 시스템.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너스 링크가 곧 만료됩니다.
사령관님, 공허의 파편을 또 하나 파괴하셨군요. 정말 대단하십니다.
당연한 거 아니야?
저게 마지막 남은 공허의 파편이었습니다. 도시는 이제 안전합니다. 잘 들어라, 아몬. 자치령은 그렇게 쉽게 쓰러지지 않는다.